자, boolean 차집합 사용해가지고 특이한 모양의 창을 한번 뚫어볼게요. 컨트롤 Shift A인가요? Shift A 눌러가지고 mesh cube GZ 위로 G, G, 아유, GY 이쪽으로. 자, 그리고 조금만 더 위로 올릴게요. GY로 켜고 작업하고요. 컨트롤 탭 눌러서 E 누르고 모서리 이렇게 선택하면은, 그리고 뭐 잠깐만요. 요거 조금만 편집해 볼게요. 편집된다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했고요. 자, E 누르고요. 모서리 선택해서 fillet을 줄 거예요. 컨트롤 B 눌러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죠. 이 상태, 살아있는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 B를 누르면은 다단 fillet을, 다단 bevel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 와서 generate boolean 요거 누르고 요거 누르면 이렇게 뚫리죠. 그리고 요 뭐 이거를 이렇게 차집합이 됐죠. 이 상태에서 지금 이게 편집성이 살아있는 효과 필터 뭐 modifier라 그러는데요. 효과를 여기 이렇게 준 거예요. 근데 뭔가 추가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확장을 시켜줘야 돼요. 그래서 컨트롤 A 누르면 확장이 됐고요. 여기서 이렇게 모서리 하나 선택하고 여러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Shift Alt 키 누른 채로 이렇게 하면 전체가 선택이 되죠. 그래서 E를 누르고 Y로 뒤쪽으로 이렇게 뽑아낼 수 있겠죠. 뽑아내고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여기 이렇게 전체 또 똑같이 Shift Alt 누르고 이렇게 선택하고요. 전체 선택된 거 확인하고 컨트롤 B 눌러서 이렇게 모서리 넘어가면 터지죠. 여기를 넘어가면 터지네요. 그래서 저 여기 안에서 이렇게 주면은, 아이고, 잘못 누른 겁니다. 이렇게 fillet도 집어넣을 수가 있죠. 아까 얘기한 것처럼 경우에 따라서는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 잘 피해서 이리저리 옮겨가면서 작업하면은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할 수 있는 게 generate solidify, 이렇게 뭐 4 정도 이렇게 줄 수도 있겠죠. 이렇게 하고 요게 한번 보면은 이렇게 살짝 삐뚤죠. 그 경우에는 even thickness 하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되고요. 이렇게 하고 요것도 컨트롤 A 눌러서 확정 지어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잘 들어갈 거예요. 컨트롤 B 하면은 여기는 fillet이 잘 들어가죠. 여기도 잘 들어갈 거예요. 여기요. Shift Alt 누르고 컨트롤 B 눌러서 이렇게 요거랑 같이 해주면 좋겠죠. 같이 잡아, Shift 눌러서 같이 잡아서. 자, 여기는 이제 잘 안 들어. 여기는 아예 선택도 안 되네요. 요거는 뭐 포기 안 되는 건 포기해야죠. 그렇게. 살짝 뭐 블렌더, 이건 hard surface modeling인데 hard surface modeling도 살짝 경험했습니다. 그래서 원하는 대로 구조 변경하고 그리고 이렇게 fillet 주고 할 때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. 네, 여기까지입니다.